매일 듣는 영어 뉴스. 본 영상을 통해 적은 시간이지만 꾸준한 연습으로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직독직해 직청직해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어 청취 도우미 귀뚜라미가 함께 합니다. 오늘로 귀뚜라미 영어 가족이 300분을 넘었습니다. 편의상 숫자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만 본 채널의 목표는 쓸모있는 영상을 만들어 제가 가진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매일 듣는 것이 쉽지 않으시겠지만 매일 이 영상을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조금이라도 쉬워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평소와 다르게 영상 말미에 습관 형성에 관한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동은 습관을 낳고 습관은 성격을 낳고 성격은 운명을 낳는다. 뿌린 대로 거두리라. 좋은 행동, 좋은 습관으로 운명을 바꾸는 씨앗을 심으시고 가꾸시고 그리하여 결실을 거두시는 귀뚜라미 가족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들으셨던 뉴스의 복습입니다. 영국이 EU 탈퇴협정 변경을 시도하는 가운데 진행될 EU 영국 간 무역 협상에 관한 소식입니다.
Trade talks between the EU and the UK are due to continue next week, even though tensions are rising because of the government's plan to change its Brexit agreement. Yesterday, Brussels gave an ultimatum to Number 10 to back down by the end of the month or face legal action. Ministers have said they won't withdraw the legislation.
오늘의 뉴스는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는 영국 축구 프레미어 리그 소식입니다. 아무 도움 없이 들어보시겠습니다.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오늘의 뉴스 요약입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 시즌이 오늘 비공개로 4경기를 치르며 시작됩니다. 이 중에는 새로 승격된 리즈와 지난 시즌 챔피언 리버풀의 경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는데 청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눈을 감고 들어보시겠습니다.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이번에는 받아쓰기입니다. 빈칸을 채워보세요. 한글로도 괜찮습니다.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이번에는 대본을 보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본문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Premier, the most important, famous or successful. 예, 가장 중요하고 유명하고 성공적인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명사로는 used especially in newspapers, etc. 예, 언론, 신문을 포함한 언론에서 주로 쓰이는데요. To mean Prime Minister, 총리란 걸 의미하는데 참고로 호주나 캐나다의 주 총리죠. 그것을 premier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하실 것은 비슷한 스펠링인데요. Premiere, 액센트는 앞에 있고요. 뒤를 air라고 합니다. Premiere, 이것은 the first public performance of a film or play, 영화나 연극을 처음 대중에게 보여주는 것, 영화 개봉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Kick off, to start, 시작하다, or to start a discussion, a meeting, an event, etc. 예, 회의 등등을 시작하는 건데요. Kick off, 예, 처음에 축구가 시작할 때 공을 가운데 놓고 땅에서 차서 떨어뜨리죠. 예, 그래서 시작을 알리는 겁니다. 참고로 골프에서도 비슷한 개념이 있는데요. 예, 공을 처음에 칠 때 티, 나무로 된 티, 거기다 얹어놓고 공을 거기로부터 쳐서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시작을 알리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Behind closed doors, without the public, 예, 대중이 being allowed to attend, 참석을 허용하지 않고, or know what's happening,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도록 하는, 예, 비공개란 뜻이 되겠고요. 또는 in private, 예, 사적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꼭 이것은 경기 말고도 외교나 이런 회담 등에서도 쓸 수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Leeds, 예, 요즘 한국에서 리즈 시절이라고 아주 유명하게 회자되고 있는 말인데요. 리즈는 북동부에 위치한 도시가 되겠습니다. A city in West Yorkshire, 일종의 우리나라의 도에 해당되죠. 주, 카운티라고 하는 West Yorkshire라는 카운티 있고요. England. In the 16th century, 16세기에 it began to be an important center, 아주 중요한 거점이 되었습니다. For the production of woolen cloth. 예, 모제품, 양모 제품의 생산에 아주 중요한 거점이 됐고요. And later became a center. 예, 나중에 또 거점이 되었습니다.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Of the Industrial Revolution. 예, 산업혁명의 중심이 된 곳입니다.
참고로 리즈는 19년 만에 다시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오는데 리즈 시절은 한창 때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영어에서도 그런 표현이 있는데 doing a Leeds, 리즈와 같은 그런 것을 하다라는 뜻인데 리즈가 그때 프리미어리그에서 밑으로 강등됐을 때 파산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doing a Leeds 하면은 좀 경제적으로 어렵고 재정 파탄을 일으킨 그렇게 좋은 의미를 갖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의미 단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And는 지금 기사의 마지막 쪽에 왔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앞에 나온 내용이 없기 때문에 뜬금없이 나왔는데 and 마지막으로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프리미어 리그의 새로운 시즌이 오늘 시작됩니다. With four games, 네 경기를 가지고 네 경기를 하면서 어디서 합니까? Behind closed doors, 비공개로 문을 닫은 채로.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이 네 경기는 챔피언인 리버풀과 새로 승격한 리즈와의 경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 보실 것은요. Behind closed doors, 분사죠. 과거 분사의 형태, 이것을 수식하는데 문이 자기가 닫은 게 아니고 닫았으면 능동의 ing 형태를 쓸 텐데 현재 분사를 쓸 텐데 이것은 문이 닫혀진 거죠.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 과거 분사를 썼고요. Newly promoted Leeds, 요번에 16년간 그 하부리그를 전전하다가 이번에 16년 만에 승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새롭게 승격이 되어진 리즈 유나이티드 팀이죠. 그래서 이것도 수동의 관계입니다. 자기가 노력을 해서 승격을 했지만 승격을 그 주는 프리미어 사무국에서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과거 분사 형태로 해서 수식을 하는 과거 분사가 쓰였습니다. 참고로 리버풀 팀은 과거의 영화를 딛고 한 30년 동안 챔피언을 하지 못했는데 30년 만에 결국에 이뤄낸 아주 불굴의 의지를 가진 팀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네 경기를 비공개로 치르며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는 영국 축구 프리미어리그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팀을 응원하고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세 번 반복되는 오늘의 뉴스, 소리에 귀를 맡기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And the Premier League season kicks off today with four games behind closed doors. Matches include champions Liverpool against newly promoted Leeds.
습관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좋은 습관을 들일 수 있는가? 오늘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귀뚜라미 가족이 300분을 넘었습니다. 한 분 한 분 저에게 소중한 분들이기에 오늘은 특별히 감사의 표현으로 습관이란 무엇이고 공부의 비결은 무엇인지 새로운 것은 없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께 상기시켜드리는 그런 기회를 갖겠습니다. 누구나 좋은 습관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그 습관을 하려면 행동에 옮겨야 되겠죠. 그 행동의 누적이 습관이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행동에 옮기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잘 아시듯이 귀찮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주저주저 결정을 못 내리는 거. 그리고 뭔가 그냥 거부감이 듭니다. 또는 이거 시작했다가 끝내지 못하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도 있고요. 그 행동 자체가 힘드니까 또 거부감이 생깁니다. 또 그리고 그것을 안 해도 크게 뭐 어떤 벌칙이 없습니다. 손해보는 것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안 하게 되는데 이러한 모든 것을 이겨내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목표를 아주 작게 설정하는 것이 습관의 비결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해서 성공적인 달성을 하고 그렇게 되면 자신감과 나름대로의 자존감이 향상되고 이것이 선순환을 돌면서 성공하는 winning mentality라고 하죠. 항상 성공하고 실천하고 성공하고 또 승리해가는 그런 winning mentality를 가지는 선순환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목표를 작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 작은 목표를 달성하기 쉽겠죠. 작으니까 쉽고 그리고 자기의 아주 의지력도 강해지고요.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하면서 너무 작으면 좀 더 할 수가 있죠. 자발적이고 즉흥적이고 정규 목표에 넣지는 않되 그것을 달성한 이후에 조금 더 하는 거죠. 내가 만약에 턱걸이 10개 하기로 했으면 뭐 11개를 한다든지 그날 괜찮으면 또 12개 하고 근데 그걸 12개는 초과 달성이지 그것을 갖다 한 번 잘 됐다고 10개에서 20개, 30개 이렇게 올리다 보면 결국에 커져서 또 그 우리의 악순환에 빠져서 습관이 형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얼마나 작게 할 것이냐? 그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Mini Habits라는 책에 그 저자는 결국에 운동을 식스팩을 갖게 되는데 그 처음에 시작은 팔굽혀펴기 한 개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너무 우습죠? 네, 한 개에서 시작을 해서 결국에 식스팩을 이루게 되는데 이것이 한 개, 뭐 10개, 100개 이렇게 늘려간 게 아니고 한 개를 계속 했답니다. 너무 쉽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자다가 일어나기 싫은데 일어나서 한 개를 하고 다시 잠자리에 드는 경우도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것의 중요성은 일단 달성이 쉽고 내가 하다 보니까 습관이 되게 쉽죠. 물론 아주 작습니다. 그렇지만 better than nothing. 안 하는 것보다는 100배 나은 것이죠. 사람들이 너무 커다란 환상을 갖고 있어서 목표를 크게 하고 그걸 못해서 자기가 더 어려워진 거 생각 안 하고 작은 거 시시하게 여기고 무시합니다. 그게 아니고 한 개를 매일 하게 되면 자존감이 향상됩니다. 그래서 정말 할 수 있으면 조금씩 늘려가는 방법이 있고 늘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요. 작은 목표지만 그것을 설정하고 달성해서 달성하는 winning mentality를 가져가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귀뚜라미 영어의 경우에도 이것을 10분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려니 너무 좀 부담감이 든다. 그렇게 하시면 작게 매일 틀어놓겠다. 물론 시끄러운데 틀어놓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공간에서 틀어놓고 차를 마시면서 볼펜도 뭐 꺼낼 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그냥 차 마시면서 듣겠다. 요게 작고 달성이 가능하시다면 그렇게 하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그래서 들리는 만큼 들리면 들리고 안 들리면 말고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은 친구를 기다리는 동안 들었는데 시간이 더 남는다. 그럼 좀 더 자세히 갈 수 있는 거죠. 목표를 달성한 후에 추가로 자발적으로 즉흥적으로 부담 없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주어진 것을 all or nothing 식으로 다 듣던지 아니, 그럼 말든지 그렇게 하면 손해가 되겠죠. 아주 작은 목표라도 better than nothing입니다. 안 하는 것보다 100배 낫다는 것 꼭 기억하십시오. 비결은 있는가 없는가, 그것이 문제로다입니다. 공부의 비결은 있는가요? 없을까요? 모두가 답을 다 알지만 어려운 질문이 있습니다. 항상 하죠. 해결이 안 됐으니까 계속 질문을 하죠. 일찍 일어나는 비결은? 일찍 일어나는 비결은 일찍 자는 것이라고 합니다. 조금 답이 어이가 없기도 하고 맞는 답이라 할 말이 없습니다.
학문에는 왕도가 없다. 이 얘기는 비결은 없다. 이런 의미도 되는데, 이것은 불가능하다는 말이 아니라 잘 알듯이 다른 비결은 없다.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얘기죠. 다른 방법은 없고 딱 한 가지. 그것은 자신이 노력하는 거죠. 불로초를 찾는 진시황이 되시거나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그 우매한 부부가 되지 마시고 작지만 확실한 발전을 이루시길 진정으로 바라겠습니다. 요즘 행복도 커다란 행복을 찾다가 찾지 못하니 작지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을 찾듯이 영어에도 소확영, 소소하지만 확실한 발전이 이뤄서 그런 것을 이루는 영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천리길은 한 걸음부터란 말이 있죠. 여기서 생략되고 빠진 것은 걷는 것도 한 걸음씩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한 걸음을 시작하고 그 다음에 천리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한 걸음 시작한 것처럼 계속해서 한 걸음씩 나가시다 보면 그 멀리 먼 천리길에 도달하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잘 안 들리시더라도 자신을 구박하지 마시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시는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